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의 코스피, 코스닥 역시나 거의 코스피는 보합에 가깝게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약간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올라갔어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줘서 보합으로 마감했는데, 이게 저는 솔직히 좋은 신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솔직히 올라갔어야 됐어야 됐고, 이게 하락이 나오진 않았지만 보합으로 마감됐다는 자체가 전 결코 좋은 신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왠지 좀 고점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저는 차트상으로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분명 조심해야 될 상황이다. 조심해야 될 구간은 확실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코스닥은 좀 더 상승을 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코스닥처럼 갈 때는 무조건 가줘야 되는데 코스피처럼 저렇게 밑꼬리를 달았지만 좋은 신호는 아니다. 보합이라는 거. 오늘은 무조건 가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 코스닥처럼. 우선은 차트상 이렇다. 자, 그리고 뭐 미국 선물도 안 볼 수는 없겠죠. 자, 나스닥 지수도 보면 계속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죠. 13,000포인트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 지금으로서 장기 투자는 별로 올바르지 않다. 이게 크리스마스 날까지 산타랠리가 계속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큰 리스크를 껴안고 지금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자, 오늘 또 다섯 종목 한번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바이오입니다. 인바이오. 자, 신규 상장 주고, 자, 미친듯이 오르고 있다. 자, 신규 상장주 특징상, 자, 이렇게 상장 당일날 이렇게 하락하는 척 하더니 이렇게 올려버리죠. 자, 상한가가 한번 터지더니 쭉쭉 올라버립니다. 자, 어제도 상한가 근처까지 갔지만 그 상한가를 이루어주지 못했고요. 전 솔직히 이 빈 공간을 메꾸지 않을까, 이 갭을 메꿀 거라 생각했는데 오늘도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20%까지 상승을 했고 어제 고점도 넘겨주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 더 들고 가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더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씩 수익을 실현해야 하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 매매 스타일이라고, 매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해라. 분명 고점은 근처까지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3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올렸다가 횡보했다가 또 올리고 이렇게 하락을 해주지만 그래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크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관련주가 굉장히 셌습니다. 뭐 비트코인이 뭐 2만 달러 가까이 뭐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도 강한 갭으로 16%까지 갭을 띄운 뒤에 20%까지 올랐고, 그리고 음봉을 10% 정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음봉을 떴고 아마 이 또 갭을 메꾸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기술투자 자체가 한번 갭을 메꾸고 다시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갭을 한번 메꾸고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갭을 메꿀 때까지, 갭을 메꾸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갭을 메꿀 때까지 조금은 기다렸다가 매수해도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200원이나 5,300원쯤에 한번 지지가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때 매수를 하셔도 굉장히 좀 좋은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기가 정한 기준가에 이탈이 된다면 당연히 손절하시는 걸 무조건 필수겠죠. 여러분들 무조건 뭐 버티면 이긴다고 하는데, 버티면 승리한다는데 절대 아닙니다. 버티면 다 죽어요. 다 죽어. 적당히 손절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자, 3분봉을 보시더라도 고점을, 자, 시초가를 뚫으면서 고점을 뚫는 척 하더니 그대로 밀어버리죠. 하지만 저점은 이탈 안 해서 좋습니다. 뭐 좀 더 오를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갭을 메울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급을 보더라도 좋은 상황은 아니죠. 외국인하고 기관이 계속 고점에서 털고 있는 걸 볼 수 있다. 자, 그 다음 위지트입니다. 위지트도 자, 밑에서 잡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우선 갭이 떠줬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선은 이 1300원 자체를 훌쩍 넘겨서 마감을 해줬어요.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오늘 이 고점 근처까지 다다라 줄까 생각했는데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과연 이 갭을 메꿀지, 우리기술투자랑 같이 보면 되겠죠. 우리기술투자랑 보면서 이 갭을 메울지 아니면 다시 고점을 한번 터트려 줄지가 굉장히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 이걸 갖고 계신 분들은 이 1300원이 깨지면 무조건 손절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1300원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도 이 1300원을 기준으로 매수를 하시면 좀 대응이 좀 쉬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떨어지더라도 1300원에 강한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3번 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고점 올렸다가 횡보해주다가 하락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자, 음봉이 터져주고 윗꼬리를 달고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 삼진아웃이죠. 그리고 갭까지 많이 떠버렸습니다. 충분히 메리트가 없는 자리예요. 지금은 1300원까지 좀 지지가 나와줄 때까지 기다려라. 그러면 분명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오텍입니다. 오텍 뭐 얼마 전에도 영상을 찍어 드렸지만, 자, 좋은 모습 절대 아니에요. 자, 결국 이 18,600원을 깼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무조건 손절해야죠. 무조건입니다. 이 이틀이나 지지를 해줬는데 가지 못하고 오늘 하락을 했다는 거는 못 간다는 거예요. 이 주식 자체가. 그래 투자 과열이 떴잖아요. 뭐하러 매매를 합니까? 이런 종목을 뭐 절대 매매하시면 안 돼요. 단타하신 분들 저기 위에 물렸다면 이제 생고생 하시는 겁니다. 탈출하면 좋겠죠. 오르면 좋겠죠. 하지만 떨어질 가능성도 항상 있다는 거, 주식은 100% 오르지 않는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하네요. 자, 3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저점을 계속 뚫어버리죠. 절대 좋은 신호 아닙니다. 이 18,700원 다시 회복해주면 다행이지만 회복하지 않는다면 큰 하락이 계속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링네트입니다. 링네트. 자, 링네트 굉장히 좋다. 오늘도 충분히 좋은 매수 타점이 나왔습니다. 오늘 종가도 9,700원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큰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이 만원 근처는 굉장히 위험하다 했죠. 제가 굉장히 많은 단타꾼들이 모이기 때문에 한 번에 뚫어주지 않습니다. 만원을 충분히 흔들었다가 단타꾼들을 다 내문 뒤에야 비로소 올리기 때문에 이 만원 근처에 지지가 있는 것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종가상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로 들어가는 분들도 굉장히 내일 단기적으로 좋은 시세를 조금의 시세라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링네트 아직까지 아주 좋다. 이 만원에 또 굉장한 힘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만원을 한 번 더 찍고 내려올지 아니면 만원을 훌쩍 넘겨서 통과를 해줄지 내일 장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분봉을 보시면 이 만원 부근에서 굉장히 강한 지지가 계속 나옵니다. 뚫었다가 내렸다가 뚫었다가 내려 결국 뚫어줬다가 다시 또 내리다가 이 만원을 뚫어주고 다시 내린다는 건 하락한다는 겁니다. 이걸 다시 뚫어주면 좋겠지만 그건 내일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분명 오늘 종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하지만 내일 종가상 9,630원을 이탈한다면 무조건 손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기의 기준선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